선남자의 조그만 금강이라도 일체의 모든 물건을 능히 깨뜨릴 수 있나니 보리심 금강도 또한 그와 같아서 조그만 경계에 들어가면 일체의 무지한 번뇌를 다 깨뜨립니다. 선남자여 비와 마치 금강은 보통 사람이 얻을 바가 아니듯이 보리심 금강도 또한 그와 같아서 뜻이 용렬한 중생으로는 능히 얻을 수 없습니다. 선남자여 비와 마치 금강을 보배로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 공능도 모르고 그 작용도 얻지 못하나니 보리심 금강도 또한 그와 같아서 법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 공능도 알지 못하고 작용도 얻지 못합니다. 선남자여 비와 마치 금강은 소멸할 수 없듯이 보리심 금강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의 모든 법이 능히 소멸할 수 없습니다. 선남자여 마치 금강제를 모든 기운 센 사람들이 능히 들지 못하거니와 오직 큰 나라연의 힘을 가진 이는 능히 들 수 있을 것이니 보리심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이성은 유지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보살의 강대한 인연과 견고하고 착한 힘은 유지할 것입니다. 선남자여 비와 마치 금강을 일체의 모든 물건으로 깨뜨릴 수 없으나 그러나 금강은 능히 모든 물건을 깨뜨리며 그래도 그 자체의 성품은 손상되지 않습니다. 보리심도 또한 그와 같아서 널리 세 세상의 수 없는 급의 중생을 교화하고 고향을 닦아서 성문과 연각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능히 하지만은 그러나 끝까지 고달픈 생각도 없고 또한 손상되지도 않습니다. 선남자에 비하면 마치 금강은 다른 데서는 가지지 못하고 오직 금강 땅에서만 가지나니 보리심도 또한 그와 같아서 성문이나 영광 가지지 못하며 오직 일체의 지혜로 나아가는 이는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선남자의 금강 그릇은 흠이 없어서 물을 담으면 영원히 새어서 땅에 들어가지 않나니 보리심 금강 그릇도 또한 그와 같아서 착한 뿌리에 물을 담으면 영원히 새어서 여러 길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선남자여 금강 둘레는 능히 땅을 유지하여 떨어지지 않게 하나니 보리심도 또한 그와 같아서 능히 보살의 모든 행과원을 유지하여 떨어져서 새 세계에 들어가지 않게 합니다. 선남자여 비와 마치 금강은 물속에 오래 있어도 허물거리지도 않고 젖지도 않나니 보리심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급동안을 생사의 업과 번뇌의 물속에 있어도 무너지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습니다. 선남자에 비와 마치 금강은 일체의 모든 불이 태우지도 못하고 뜨겁게 하지도 못하나니 보리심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의 생사의 모든 번뇌불이 태우지도 못하고 뜨겁게 하지도 못합니다.
선남자의 비유한 마치 삼천대천세계 중에서 금강자리만이 능히 모든 부처님께서 도량에 앉아서 모든 마군을 항복받고 등정각을 이루는 일을 유지함이요 다른 자리로는 능히 유지할 수 없습니다. 보리심 자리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보살의 원과 행과 바라밀다와 여러 지혜와 여러 지위와 회향하고 수기를 주고 보리의 도를 돕는 법을 닦아 익히며 모든 부처님께 공양하고 법을 듣고 받들어 행하는 일을 능히 유지하는 것이요 일체 다른 마음으로는 유지하지 못합니다. 보리심의 덕을 해석함을 맺다. 선남자의 보리심 이와 같이 한량없고 거지없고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수승한 공덕을 성취하나니 만약 중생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바라면 곧 이와 같은 수승한 공덕의 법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선남자의 그대는 좋은 이익을 얻었으니 그대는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바라여 보살의 행을 구하여 이미 이와 같은 큰 공덕을 얻은 연고입니다. 누각에 들어가기를 지시하다. 선남자여 그대가 묻기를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의 도를 닦느냐고 하니 선남자여 그대는 이 비로자나 장엄장 큰 누각에 들어가서 두루 관찰하십시오. 그러면 곧 보살의 행을 배우는 일을 알게 될 것이며 배우고 나면 한량없는 공덕을 성취할 것입니다. 입법계품 십구 끝. 제칠십팔 권 끝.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유심조.